부동산학개론. 이거 모르면 탈락. 부동산 시장론 중 완전 경쟁시장, 효율적 시장, 할당 효율적 시장 암기 방법. 안녕하세요. 까칠한 냥반입니다.
까칠한 양반.
부동산 시장론 파트에서 매회 시험에 나오는 완전 불완전 경쟁시장, 효율적 시장, 할당 효율적 시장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부분은 서로 섞여서 문제로 나오기 때문에 정확히 구분해서 제대로 암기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선 완전 경쟁시장, 효율적 시장, 할당 효율적 시장에 대한 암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합격에 도움을 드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부동산 시장론에서 제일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완전 경쟁시장과 불완전 경쟁시장입니다. 완전 경쟁시장은 현실에선 없고 이론에만 존재하는 시장으로 완전 경쟁시장의 반대가 불완전 경쟁시장입니다. 따라서 완전 경쟁시장의 조건만 암기하면 됩니다. 완전 경쟁시장이 되려면 판매자, 구매자가 다수 존재해야 하고 상품의 가격과 질이 동질적이어야 하고 기업의 진입, 퇴거가 자유롭고 무엇보다 모두가 같은 정보를 보유하는 완전한 정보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또한 완전한 정보로 인해 정보 비용이 존재하지 않아야 합니다. 모두 같은 정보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정상 이윤을 벗어난 초과 이윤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불완전 경쟁시장은 완전 경쟁시장의 반대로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정보 비용이 존재하느냐 아니냐로 완전 경쟁시장, 불완전 경쟁시장을 구분한다는 점 기억하세요. 먼저 완전 경쟁시장을 암기하는 방법은 다수, 완전한 정보, 동질성, 진입 퇴거 자유, 초과 이윤 없고 정보 비용 없다를 이용해서 완전, 다정한 동자는 초과 비용 없다. 계속해서 효율적 시장을 알아야 합니다. 효율적 시장은 정보가 즉시 가치에 반영되는 시장으로 과거, 현재, 미래의 정보 중 어떠한 정보가 가치에 반영되었느냐에 따라 약성, 준강성, 강성 효율적 시장으로 구분됩니다. 약성 효율적 시장은 과거 정보가 가치에 반영되는 시장으로 과거 정보로 정상 이윤은 가능하지만 초과 이윤은 얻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현재 또는 미래 정보를 분석하면 초과 이윤을 얻을 수 있으며 정보 비용이 발생합니다.
준강성 효율적 시장은 과거와 현재, 공표되는 정보의 정보가 반영되는 시장으로 미래 정보를 분석하면 초과 이윤을 얻을 수 있으며 정보 비용이 발생합니다. 강성 효율적 시장은 과거, 현재, 미래의 정보가 모두 가치에 반영된 시장으로 정상 이윤 이외에 초과 이윤이나 정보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앞에서 설명한 완전 경쟁 시장과 같으며 진정한 의미의 효율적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알아야 할 것은 할당 효율적 시장입니다. 효율적으로 정보를 나눈 시장으로 초과 이윤이 존재하지 않는 시장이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부동산 시장에서 할당 효율적 시장 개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할당 효율적 시장이 되면 초과 이윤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투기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정리하면 투기가 성립되는 것은 불완전 경쟁 시장이라서가 아니라 할당 효율적 시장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초과 이윤은 할당 효율적 시장이냐 아니냐를 구분하고 정보 비용은 완전 경쟁 시장이냐 불완전 경쟁 시장이냐를 구분하는데 초과 이윤 없으면 할당 효율적 시장, 정보 비용 없으면 완전 경쟁 시장이 되는데 초당에 정환이 없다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걸 다음 내용에 대입해보면 더 이해가 쉬운데 정보 비용, 초과 이윤이 발생 안하면 완전 경쟁, 할당 효율적 시장이 되고 정보 비용이 발생하고 초과 이윤은 발생하지 않으면 불완전 경쟁 시장, 할당 효율적 시장이 되고 정보 비용이 발생하고 초과 이윤도 발생하면 불완전 경쟁 시장, 할당 비효율적 시장이 됩니다. 여기서 보면 알 수 있듯이 할당 효율적 시장에는 완전 경쟁, 불완전 경쟁 시장이 모두 존재한다는 점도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지문입니다. 이번 영상은 부동산 시장론에서 완전 불완전 경쟁 시장, 할당 효율적 시장에 대한 암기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까칠한 양반이었습니다.